교통정보입니다.
저거 아빠 해줘.
날이 워낙 덥다 보니까 교통 안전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.
켜줘. 안 켜졌어. 안 켜졌어.
뜨겁게 달궈진 도로에서 타이어 파손 사고도 빈발하고 있다고 하니까요.
우리 오늘 어디 간댔죠?
운행 전 타이어 점검 잘
냉면.
냉면 또?
해주셔야겠습니다. 고속도로 전체적으로 크게 어렵진
불놀이.
오케이.
않은데요.
불놀이.
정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
어, 뭐, 뭐할까?
서해안고속도로 양방
다 수영복 입은 사람밖에 없어.
저 계단 있잖아, 밑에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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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채연아, 계단으로 가. 밑에 돌 떠, 돌. 저 돌 밟고 내려가. 여기가 더 깊은 것 같잖아?
아니야.
여기 올라가 볼까, 걸어서?
여기가 더 얕은데요.
올라가 보자.
진짜 얕아. 너무 얕아. 아빠가 너무 해변이야 살살 가라. 사서 점점 깊어지고 있어.
응. 아, 저기도 보이고 보이네.
그렇다. 아니, 안 꺼지면 되나? 이제 저기로 가자.
아, 저기 더, 더, 더 올라가 봐야지.
아, 저기 진짜 폭포가 있어.
아, 폭포.
아, 어디야? 가자,
아! 올라가 봐.
아빠 어때? 옷도 갈아입으면 되지, 어차피.
그래, 집에 갈아입자.
안 좋은데
저 올라가 보자, 저기. 올라가 보자, 찬아, 저기.
그럼 물 있는 데 남자 돼?
앉아도 돼.
물고기 있어.
올챙이 있다고? 올라가.
와.
아. 여기도 올챙이 있나 보다.
네, 예쁜 거 만들어야 되지. 진짜 만들어야지, 정민이.
그늘 저쪽으로 가보자.
아니, 우리 더 깊,
여기, 여기. 아, 방금 지나갔는데.
우리 더 깊은 데 가면 나을 것 같아.
저기가 더 깊은 데 있어. 자, 가볼래?
가보자.
어. 하나, 둘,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 에.
올라갈.
새 누나 어디 갔어?
나의,
저기 물고기 봐봐.
나의 근데 아빠 다 젖어.
시원해? 세연이도 한다. 누나도 할려나 봐.
아, 우린 반대편 가야 돼.
어.
아, 내려와. 아빠, 누나 나 내려와. 아빠, 누나 내려와.
어디야, 매점이?
멋지다.
야, 멍멍이도 본적, 돼지, 돼지 본적 처음이지, 맞지?
아빠 만져봐.
꼴꼴꼴꼴꼴꼴꼴꼴꼴꼴꼴꼴꼴.
만져봐.
한치 마, 마.
아빠 만져봐. 안녕하세요.
안녕. 어, 수박 봐봐. <laughs> 어.
네.
돼지. 아빠한테 콜 갖다 대잖아. 어, 뒤에 봐봐.
자, 아빠.
안아볼래, 시온이?
아, 강아지 너무 귀여워. 저거 강아지 키우고 싶어. 아, 너무 귀여워. 강아지한테 코를 갖다 댔더니 갑자기 강아지가 놀랐어. 아빠 저런 강아지 키우고 싶어.
야, 그 가운데는 깊네.
아빠 들어와봐.
아빠는.
안 들어가. 돼지라 부를게. 알았어, 돼지라 부를게. 이렇게 하면은 돼지라 부를게. 돼지, 돼지. 그럼 아빠도 같이 수영하자.
나 언니 공 갖고 있어.
날
아리. 뭐하나?
아빠, 홍시연이 뱉어.
어.
바닥에 뱉었어. 담배. 담배.
건배.
담배. 아, 하면 안 돼.
와, 고맙다. 우와.